실수로 삭제한 소중한 사진 혹은 깨져버린 사진 때문에 속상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특히 스마트폰에 저장된 사진은 우리 일상의 소중한 기록이기에 더욱 애틋한데요. 하지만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스마트폰 사진 복원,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 포스트에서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사진 복원 방법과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사진 복원, 왜 필요할까요? 스마트폰은 우리 삶의 필수품이 되었고, 사진은 추억을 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그런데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사진을 잃어버리게 되면 정말 속상하죠. 실수로 삭제를 누르거나 폰이 고장나거나 심지어 업데이트 과정에서 사진이 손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 스마트폰 사진 복원은 잃어버린 추억을 되찾는 마법과 같습니다. 스마트폰 사진 복원, 어떻게 할까요? 스마트폰 사진 복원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휴지통 확인과 복구 프로그램 앱 사용입니다. 먼저 사진을 삭제했다면 휴지통을 확인해보세요. 최근 삭제된 사진은 휴지통에 일정 기간 동안 보관됩니다. 휴지통에서 원하는 사진을 찾았다면 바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만약 휴지통에서 사진을 찾지 못했다면 복구 프로그램이나 앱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앱이 있으니 사용 후기와 기능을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세요. Recuva, DiskDigger, EaseUS Data Recovery Wizard 등이 대표적인 프로그램 앱입니다. 사용 방법은 프로그램 앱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간단한 단계를 따라 진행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사진 복원 꿀팁. 스마트폰 사진 복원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사진을 잃어버린 즉시 스마트폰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새로운 데이터가 덮어씌워지면 복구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믿을 수 있는 복구 프로그램 앱을 사용하세요. 검증되지 않은 프로그램 앱은 오히려 스마트폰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정기적으로 스마트폰 데이터를 백업하세요. 클라우드 서비스나 외장하드를 이용하면 사진 손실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말고 데이터 복구 업체에 문의하세요. 사진 복원, 이제 걱정 끝. 스마트폰 사진 복원, 처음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방법을 알고 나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 포스트에서 알려드린 방법과 꿀팁들을 활용하여 소중한 추억을 되찾으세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눈도 방긋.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삼디사유.